다니엘 칠십삼 후아유 시편 일 편을 묵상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새벽에 큐 앤 에이 오픈 클래스를 참석했습니다. 시편을 읽고 저 나름대로 묵상하고 오늘 모세 목사님과 반장님들이 서로 큐 앤 에이를 주고받는 것을 보며 제가 묵상한 것을 생각하며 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구나 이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같이 협소한 사람에게 시편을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얼마나 기뻤는지요. 정말 가슴 뛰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많은 말씀 가운데 가장 기억이 나는 것은 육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의 길을 인정하신다. 그런데 다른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의인의 길을 지키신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의인의 길. 저는 의인이 아닙니다, 주님. 저는 하나님과 소통이 지금 제대로 되지도 못하는 죄인이고 목사님의 하나님과의 소통을 샘플로 보면서 배우는 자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오늘 또 어제, 그제 계속 시편 일 편의 말씀을 되뇌이며 주님이 주시는 의인의 길을 지켜보시고 지키시는 주님의 마음을 생각했습니다. 전 의인이 아닌데, 저는 죄인인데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시는구나. 이 마음은 너무 감사했습니다. 나를 지켜보시는 주님. 오늘도 나를 뚫어지게 지켜보시고 나를 지키시는 주님. 나를 낳으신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십자가에서 나 대신 생명을 주신 주님. 주님, 오늘 시편 말씀이 주님이 저를 사랑하신다는 걸 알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지키시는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